안녕하세요. 멜신 목장의 목원 양재정입니다. 음, 먼저 제 삶 가운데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도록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음, 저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을, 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가장으로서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만 하고, 엄마로서 진아를 돌보며 집안일을 해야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의 삶까지 음, 아무런 능력 없는 제가 이 모든 것을 해내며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벅차고 힘들었습니다. 늘 쫓기듯 정신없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주님의 동행하심이 없었다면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 삶 중에 올봄 평세를 위한 저녁 기도회가 시작되었고, 평세가 끝난 후 같이 끝날 줄 알았던 기도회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매일 저녁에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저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매일 저녁 시간에 잠시 나와서 기도하는 것쯤이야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하며 의리와 의무감이 반쯤 섞인 그런 마음으로 참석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마음으로 기도회에 참석하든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회가 시작되면 하나님은 늘 잘 왔다, 내가 널 기다리고 있었다 라고 마치 말씀하시는 듯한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주시는 은혜가 엄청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이후 기도의 자리, 하나님이 자리는, 하나님이 계시는 자리에는 빠지면 안 되겠다는 다짐을 하게 하셨습니다. 기도회에 참석하여 계속 기도하던 중 어느 날 저도 모르게 하나님, 저도 영혼을 섬기고 싶습니다 라는 기도가 나왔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주제넘게 네가 누굴 섬기냐, 주변에 더 이상 민폐나 주지 말아라 라며 스스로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실 제 형편은 누구를 섬겨주고 할 형편이 아니라고 스스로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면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주며 섬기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지만 현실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물질도 능력도 어느 것 하나 누구에게 나눠줄 만한 처지가 아니었고, 주변을 보면 다 저보다 형편 나은 사람들이라 제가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기도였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음, 나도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주며 섬기고 싶다고 계속 지속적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음, 진아 친구 도일이라는 아이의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 통화, 처음 통화하는 건데도 그 도일이 엄마가 도일이가 지금 아프고 애가 좀 이상하다면서 상황이 좋지 않다는 등 처음 통화에는 너무 당황스러운 이야기를 하며 십여 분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통화를 하는 중에 진아의 생각이 나서 진아 때문에 제가 마음이 아팠던 그런 것들을 너무 잘 알기, 알았기에 공감해주고 제가 교회 다니는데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라고 하니 그쪽에서도 고맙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이후로 도일이 엄마는 저에게 자주 전화를 해서 자신의 아픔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그 아픔을 알기에 진심 어린 공감과 조언을 해주며 그 영혼과 가까워졌습니다. 이름을 물어보니 복순이라고 알려주고 나이도 저보다 많이 어려서 언니 동생하며 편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복순 자매에게는 고일 큰딸, 중삼 아들, 진아 친구 도일이, 그리고 막내딸, 어, 초등학교 사 학년 다빈이 이렇게 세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와 남편 이렇게 좀 많은 수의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순 자매가 아침에는 공장에서 저녁에는 어, 식당에서 알바를 하며 그렇게 힘들게 살아갑니다. 물질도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든 가정입니다. 이 가정과 계속 교류를 하며 어, 저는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혼을 정말 저에게 보내셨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요? 얼마 전부터 막내 다빈이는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무료로 다니고 있습니다. 음, 용원에서 버스를 타고 신앙인 저희 집에 오는데 와서 두 시간가량 공부를 하고 갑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제게 이 가정에 줄 물질도 능력도 없지만 다빈이를 공부를 도와주고 도일이 때문에 힘들어하고 지친 복순 자매의 마음을 위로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관계가 지속되면서 복순 자매는 하루에 세 번씩 저에게 전화를 합니다. 아침에 출근하면서 전화하고 저녁에 알바 가기 전에 전화하고 알바 끝나면 전화합니다. 어떤 날은 너무 지치고 힘든 목소리로 전화를 하고 어떨 때는 또 기분이 좋아서 전화를 하고 제가 그것들을 매번 섬겨주고 하면서 하나님, 이 영혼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이제 말씀 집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제가 집회를 참여하달라고 초대를 했습니다. 흔쾌히 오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가정에 그 세 명의 아이들을 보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가 복순자매 말고도 이 가정에 온전히 복음이 들어가길 원합니다. 이 아이에게 제가 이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을 주고 하나님 이 아이들을 온전히 주님께로 인도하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뒤를 돌아보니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제가 간절히 원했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제가 가진 것으로 섬길 만한 영혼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늘 부족하고 가진 게 없어서 받기만 하던 저는 그것이 늘 마음이 아프고 짐이 되었고, 하나님 저에게도 제가 가진 것으로 섬길 만한 영혼을 붙여달라고 했는데 하나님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복순자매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로 나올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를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하나님의 딸로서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이 가정에 마침내 복음이 들어가기를 바라는 그 간절함으로 섬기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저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을 드러내주시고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의 복 많이 받으세요.